매일 하루에 10분씩 꾸준히 운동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네. 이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 그러니까 이게 제가 뭐 큰 근육은 아니지만 진짜 딱 10분씩만 한 근육이거든요. 이게 한 그래도 이 정도 근육이 나오고 이렇게 좀 있는 편이라고 보셔도 되겠죠? 좀 어느 정도 뭐 제가 벗기는 좀 그렇고 좀 웃기긴 한데 우리는 운동을 너무 힘든 걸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1시간 넘게 고생을 해야지 운동이 되는 줄 알고 그러다 보니까 쉽게 운동을 할 염두를 못 내고 있는 게 현실이잖아요. 이건 제가 지난 한 반년 정도 해온 건데 정말 하루에 딱 한 부위만 딱 10분만 운동을 하는 거죠. 사실 저도 운동하는 거 귀찮고 헬스장 가는 거 엄두가 잘 안 나서 집에서 조금이라도 해야지 하면서 시작한 건데 예상보다 너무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얻은 효과를 좀 말씀드려볼게요. 근육이 확실히 커졌습니다. 제 이두도 그렇고 어깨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가슴도 좀 확실히 커졌고, 제가 그 전에도 원래 운동을 안 하던 사람은 아니었고요. 그래도 일주일에 한 한두 번 정도, 뭐 한두 시간 정도 전반적으로 운동을 하기는 했었는데, 근데 확실히 제가 한 지난 반년 정도 거의 10분씩 매일 운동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근육이 커졌습니다. 그리고 또 전반적으로 건강해지는 건 당연한 거고 예상외로 또 피부도 좋아졌어요. 제가 그 전에는 그냥 나이 대비 피부가 괜찮은 편이다 정도로만 얘기를 들었었는데 이제는 진짜 정말 저를 처음 알게 된 20대나 30대 여성분들이 가장 먼저 저에게 물어보는 게, 아니 40대 중반에도 어떻게 그런 피부를 유지하는지를 꼭 여성분들이, 그것도 예쁜 여성분들이 꼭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피부 관련해서는 제가 뒤에 좀 다시 설명을 드리겠고요. 근데 뭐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아니 실제로 운동 엄청나게 많이 했으면서 지금 여기 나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할 수도 있는데, 아 진짜 아닙니다. 대부분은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했고 그거조차도 힘들 때는 못하는 날도 꽤 있었거든요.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2, 3주에 한 번씩, 뭐 늦을 때는 한 달에 한 번씩 유산소 1시간 정도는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근육 운동만으로 따지면은 하루에 한 10에서 15분 정도가 한 게 진짜로 다고요. 지난 1년 동안 헬스장을 딱 한 번, 두 번 갔나? 갔는데 이것도 제가 근육 운동을 하러 간 게 아니라 여름에 너무 덥고 겨울에 너무 추우니까 유산소를 하긴 해야 되는데 밖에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헬스장을 갔는데 거기도 유산소 운동을 하러 간 거지 근육 운동을 한 건 아니었고요. 자, 그러면은 예상보다 좋은 효과가 왜 있었는지 과학적인 근거와 함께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 가장 첫 번째 이유는 실제로 운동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위에 설명드렸다시피 퇴근하고 집에 와서 피곤해 죽겠는데 또 헬스장을 가거나 <laughs> 밖에 뛴다거나 이런 거 엄두도 안 나잖아요. 그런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에이! 딱 10분 딱 한 부위만 하자 하고 시작을 하죠. 그러면은 모두 알 수 없이 운동은 시작이 반이잖아요. 이렇게 딱 시작을 하게 되면은 어느새 한 부위 하고, 아, 그래도 좀 운동 제대로 하면 3세트는 해야지 좀 운동이 되지 않을까 하다 보면 3세트 하고 이러면 한 10분 정도 하면은 딱 한 부위 정도 적당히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효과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연구 결과 그러니까 한 번 할 때 연속적으로 여러 운동을 해도 가장 첫 번째 하는 운동이 효과가 가장 크다고 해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계속 운동을 하면은 이제 에너지도 계속 고갈이 될 거고, 그리고 신경 자체도 운동을 계속하면 피곤해지는데, 이게 딱 앞에 한 뭐 10분에서 15분 정도만 하면은 가장 제대로 운동을 할 수 있고, 그때 신경도 가장 팔팔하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이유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물론 10분만으로 지방이 탄다고는 절대로 제가 말씀을 못 드려요. 그렇지만 그래도 나름 근육 운동을 실패 지점까지 아니면 실패 조금 전까지 한 네다섯 세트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근육도 커지고 숨도 꽤 찹니다. 그럼 몸의 한도까지 그래도 우리가 최소한 간 거잖아요. 그 짧은 시간이지만. 그러면 이제 심장도 더 빨리 뛰고 그러면 이제 당연히 심폐 능력도 좋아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짧은 시간 안에도 유산소 운동에서 길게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인 심폐 능력 향상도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리고 실제로 과학적으로도 한 부위 할 때 네다섯 세트면 충분합니다. 자료에서 보시다시피 오히려 5세트를 넘어가면은 손해이고요. 아시다시피 최악은 너무 더 많이 해서 손해보는 거잖아요. 약간 덜 하는 게 좋지 괜히 더 많이 해서 overworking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한 10분에서 하다 보면 많아지면 뭐 15분까지 요게 이제 가장 한 부위하게 최적의 시간이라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무엇보다도 보통 한 부위 운동을 하면은 회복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보통 20대는 48시간 후에 70% 회복, 72시간이 지나면 80%가 회복되고 50세 이상은 무려 96시간, 그러니까 4일이 지나도 30%만 회복된다고 해요. 저도 이제 40대 중반이라서 뭐 이제는 거의 이 수준이기는 한데, 아시다시피 회복도 안 됐는데 또 그 부위를 또 운동을 해버리면 그건 진짜 낭비잖아요. 그거는 정말로 쓸데없이 운동을 더 많이 하는 거다 보니까. 그리고 또 제가 가장 무엇보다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신경 회복이 중요한데 이거는 며칠에서 한 주까지도 걸릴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굳이 한 부위를 계속 자주 할 필요 없이 한 번 한 부위를 해주면은 한참 시간이 흐른 후에 하는 게 가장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섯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것도 중요한데 근육 운동을 하면 마이오카인이라는 호르몬이 생성이 돼요. 이게 염증 물질을 잡아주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해주고 또 지방 분해를 해주는 최고의 호르몬인데 이거를 단 하루 10분만으로 매일 이 호르몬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젊은 여성분들 저한테 피부 유지 비결을 꼭 물어본다고 했잖아요. 저는 진짜 그냥 보습 잘 해주고 운동하는 거밖에 없거든요. 저 심지어 잘 씻지도 않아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잠을 잘 자야지 이제 피부도 다시 재생이 되고 또 근육도 재생이 되겠는데도 저는 심지어 잠도 잘 안 자요. 하루에 한 네다섯 시간은 자나 그거조차도 제가 좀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지 계속 잤다 깼다 하고 잠도 잘 못 자는 사람인데 그런데도 피부가 좋다고, 저는 피부가 사실 좋은지 모르겠는데 근데 다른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그래서 이것도 아마 매일매일 이렇게 운동을 10분씩이라도 해줬더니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거의 한 반년 넘게 이렇게 해왔으니까 제가 그 노하우가 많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 그 방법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딱 10분? 그러니까 딱 한 부위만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회사에서 이제 퇴근을 하고 그날 엄청나게 갈굼을 당하고 정말 힘들어 죽을 것 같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 죽겠는데 운동할 용기가 안 나잖아요. 그렇다고 해도 한 번만 딱 하자 하면 우선 용기가 날 수 있고, 근데 그래도 그렇게조차도 할 힘이 없는 게 대부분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딱 반 부위만 하시는 거예요. 사실 이거는 제가 좀 말씀드리기 죄송하지만 제가 사실 항상 쓰는 방법이고, 한 부위 하는 것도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딱 반 부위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두 운동을 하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걸 이렇게 두 쪽으로 다 한다거나 아니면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들면서 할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것도 귀찮으니까 한쪽은 이렇게 벽으로 잡고 한쪽만 하는 거예요. 이것만 5세트 하는 거예요. 이것만 5세트 하고 이러면은 힘이 그 양쪽으로 하는 것보다 힘이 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 반 부위만 한 뭐 네다섯 세트를 한번 하는 거죠. 그러면 10분에서 10분 조금 더 넘게 걸리거든요. 그 뭐 이두도 그렇게 될 수 있고, 아니면은 이거 저는 이거조차도 사레레 하잖아요. Side lateral 여기 이제 어깨뽕 만드는 거. 여기도 저는 그냥 이렇게 안 하고 이것만 해요. 이거. 아니 물론 지금은 제가 이거 기구가 없는데 기구를 들고 이렇게 한 이렇게 이것만 해요. 이것만 네다섯 세트. 그러니까 또 실패 지점까지. 그러니까 반 부위만 하면 그렇게 힘들지 않고 또 할 용기가 나잖아요. 그런데 정말 그거조차도 정말 정말 귀찮다? 그러면은 진짜 힘 안 들어가는 부위를 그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종아리 100번 들기 같은 거. 종아리 100번 들기 하는 거는 그렇게 힘들지도 않거든요. 근데 종아리도 분명히 운동을 해주긴 해줘야 되는 부위이기 때문에 그런 너무 힘들어서 정말 힘이 하나도 안 나는 날, 그런 날은 이제 종아리를 한 100번 들기를 해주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 이것도 제가 자주 하는 건데, 이렇게 예를 들어서 등 운동 있잖아요. 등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여기 줄 같은 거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30번, 뭐 이렇게 30번, 그리고 이렇게 30번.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한 30세트씩, 30번씩 한 3세트 정도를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진짜 힘이 별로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너무 힘들 때는 이제 그런 식으로 해도 괜찮다라는 거를 이제 노하우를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솔직히 정말 저도 그렇고 많은 전문가들이 아니라면은 정말 주말에도 바쁘고 또 주중엔 당연히 너무 힘들고 하니까 제대로 헬스장 가서 2시간 왔다 갔다 하면 2시간 걸리잖아요. 2시간 더 걸리죠. 그럼 에너지도 많이 필요하고 사실 그게 힘들잖아요. 저도 그래서 이제 시작한 건데, 물론 내가 운동이 정말 내 가장 최우선 순위고 최선의 노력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당연히 헬스장을 가거나 아니면 뭐 집에서 홈트를 하더라도 몇 시간씩 길게 하면 당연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 좀 많이 귀찮고 하다 보니까 저 이렇게 하는데 또 너무 효과가 좋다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이제 일반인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라서 혹시 전문가들이 보시고는 이게 말이 되냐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좀 너그러 용서를 해주시고요. 자, 그래서 아무튼 마지막으로 치트키 하나만 마지막으로 다시 강조를 해드릴게요. 반부위 그리고 시작만.
복창해 보세요. 반부위 그리고 시작만. 그러면 분명히 저처럼 뭐 전문가들 봤을 때 이렇게 뭐 큰 근육은 아닌데 그래도 뭐 제 나름대로는 좀 성과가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이런 효과는 분명히 얻으실 겁니다. 네, 영상이 괜찮으셨으면은 또 앞으로도 또 좋은 정보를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